안녕하십니까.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정보가 되겠습니다. 잘못된 한글의 유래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주구장창. 무슨 일을 그냥 주구장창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 많이 들었잖아요. 주구장창은 원래 잘못된 말입니다. 원래는요, 주야장천이라고 하는 한자어입니다. 주야, 밤낮으로 계속 흐르는 강물을 말하는 거거든요. 밤낮으로 쉬지 않고 끊임없이 흐르는 강물인데 이것을 주야장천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한자를 몰라서 주구장창이라고 하는 아구창과 비슷한 그런 느낌의 발음을 했어요. 그런데 주구장창은 잘못된 말인데 놀랍게도 이렇게 잘못된 말을 많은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표준어가 되어버렸습니다. 놀랍죠? 다음은 가난이 되겠습니다. 가난은요, 한자어 갓난에서 시작됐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나 처지를 말하는데요. 갓난 갓난 하면서 발음하기가 어려우니까 가난이라고 하는 한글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곤드레 만드레가 되겠습니다. 곤드레라고 하는 것은요, 강원도에서 많이 나는 그 풀이죠. 그래서 나물의 일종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드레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뜻이 없는 그런 접미사가 되겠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곤드레 만드레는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모습을 그 의태어로 표현한 것이 되겠습니다. 곤드레가 바람에 흩날리는 모습을 보여준 건데 고주망태라고 하는 것처럼 운율을 빗대서 곤드레 다음에 만드레라고 하는 접미사를 붙인 것이 되겠습니다. 마치 연산군 때 흥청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채용사들이 전국에서 이쁜 사람들을 모아서 노래하고 춤추고 이런 사람들을 바로 기생처럼 썼던 흥청이 있었는데 이 흥청 때문에 결국 나라가 망한다. 그래서 흥청망청이라고 하는 말이 생겼던 것하고 비슷한 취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징어랑 같이 먹는 고로쇠물 아시죠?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많이들 먹고 있는데 고로쇠는 어디서 왔을까요? 마찬가지로 그 한자에서 왔습니다. 골리수라고 합니다. 골리수가 뭘까요? 뼈에 좋은 나무다. 그래서 뼈에 좋은 그 수액이 있는 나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액이 뼈에 이롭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골리수인데 골리수 발음보다는 고로쇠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뀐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괴팍하다가 되겠습니다. 괴팍하다고 하는 것은 성격이 좀 괴팍해 이런 말이 있는데요. 원래는 괴팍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한자어 괴팍이 되겠습니다. 괴팍하다가 맞는데요. 이거 발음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괴팍하다고 자꾸 발음하거든요. 틀린 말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제는 정상적인 괴팍하다는 없어지고요. 표준어는 괴팍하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격이 까다롭고 별난 데가 있는 것을 바로 괴팍하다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강팍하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성격이 까다롭고 고집이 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한자어를 쓰는데 발음을 달리하고 있다는 게 웃기죠. 다음은 가게가 되겠는데요. 가게도 한자에서 비롯된 유래된 말이 되겠습니다. 원래 가가입니다. 가짜집, 임시집을 짓고서 물건을 파는 곳이다. 그래서 가게가 되었습니다.
과녁 아시죠? 과녁. 과녁도 마찬가지로 한자로부터 유래된 것인데요. 뚫을 관자에다가 가죽형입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화살 표적판이 가죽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가죽을 맞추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과녁이 됐는데 관역이라고 발음하기가 어려우니까 관역 관역 하다가 과녁이라고 하는 한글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강냉이가 되겠는데요. 강냉이가 옥수수거든요. 어떻게 옥수수가 강냉이가 되었을까요? 이것은요, 바로 중국의 강남, 양쯔강 이남을 강남이라고 하거든요. 중국 강남, 양쯔강 이남에서 온 강냉이다. 그래서 강남 플러스 2가 됐는데요. 강남이 강남이 하다가 강냉이가 됐습니다. 마치 강남콩이 강낭콩으로 바뀐 거와 동일합니다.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부터 유래된 고추가 있습니다. 고추 마찬가지로 한자에서 만든 글자가 되겠습니다. 고초거든요. 쓴 산초나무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쓰다는 뜻이 결국은 맵고 힘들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초에서 고추라고 하는 한글이 발생됐습니다. 과일도 알아볼까요? 과일도 마찬가지로 한자입니다. 원래는 과실이죠. 과실이 맞는데 과실에서 발음상의 변화를 가져왔는지요. 과일로 바꿔서 순수 한글이 됐습니다. 다음은 금실이 되겠는데요. 이 금으로 만든 실이 아니고요. 부부간의 사랑이 돈독하다, 부부간의 관계가 좋다, 금실이 좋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것 또한 한자에서 비롯된 말이 되겠습니다. 원래는요, 금슬입니다. 그래서 거문고와 비파의 합주가 좋은 모습, 부부간의 사랑을 금슬이 좋다고 했는데 금슬을 발음하기가 어려우니까 금실이라고 하는 한글로 바꿔 불렀습니다. 긴가민가도 알아볼까요? 긴가민가도요, 한자에서 비롯된 한글이 되겠습니다. 기연가 미연가 이라고 하는 한자인데요. 그러한가 그렇지 아니한가, 거기에서 비롯된 것이 바로 긴가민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배추인데요. 배추도 한글인데 이것은요, 중국어에서 비롯됐습니다. 백채라고 하는 한자인데요. 중국어로 바차라고 발음을 했답니다. 근데 바차가 배추로 변형된 것이죠. 다음은 김치가 되겠습니다. 김치 또한 어떻습니까? 한자어에서 비롯된 말이 되겠습니다. 원래 침채거든요. 보통 김치를 만들 때 그 소금물에 야채를 담그잖아요. 그래서 소금물에 담긴 채소란 뜻의 침채가 되겠는데요. 이 침채 또한 딤채의 어원이 됩니다. 김장 또한 마찬가지로 침장 내지 진장이라고 하는 한자어에서 비롯됐습니다. 겨우내 먹기 위해 한꺼번에 많이 담근 김치를 바로 김장이라고 하죠. 낙지도 알아볼까요? 낙지는 원래 한자에서 비롯됐죠. 낙제입니다. 낙제는 뭘까요? 많은 발이 얽혀있는 동물이라는 뜻입니다. 낙지가 발이 8개잖아요. 그래서 낙제 낙제 하다가 두음 법칙에 의해서 낙지가 되었습니다.
능금이란 말 많이 들어봤죠? 사과를 능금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일까요? 마찬가지로 한자에서 비롯됐습니다. 임금이라고 하는 사과보다 조금 작은 과실을 바로 임금이라고 불렀는데요. 이것을 능금이라고 발음을 했죠. 물론 경상도 사투리도 사과를 능금이라고도 합니다. 다음은 돈인데요. 돈도 한자에서 비롯된 유래된 말이 되겠습니다. 바로 돈전자에서 시작됐는데요. 예전에 상평통보 썼잖아요. 엽전. 엽전 한 냥의 값어치는 이렇습니다. 10푼이 모여야지 한 돈이 되고요. 10돈이 모여야 한 냥이 됩니다. 따라서 한 냥은요, 100푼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지들이 조금만 주세요 하고 말할 때 한 푼만 줍시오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푼보다 냥도 아닌 바로 돈으로 전을 표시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은요, 호랑이는 한글이고 범은 한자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반대죠. 범은 바로 우리나라 말이고요. 호랑이는 한자입니다. 말은 어디서 왔을까요? 말은 말마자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중국어인 한자에서 왔지만은 말은 몽골어 몰인, 몰이라고 하는 말에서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몽골어의 영향으로 말이 되었습니다. 먹이라고 아시죠? 서예할 때 먹물 있잖아요. 그 먹이거든요. 그 먹은 어디서 왔을까요? 마찬가지로 한자에서 왔습니다. 먹묵자거든요. 묵이라고 발음하면 되는데 묵을 발음하지 않고 먹이라고 발음했습니다. 자, 그 다음 무명은 무엇일까요? 무명옷 아시죠? 무명옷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바로 목면옷이 되겠습니다. 목면은요, 목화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화솜으로 짠 피륙을 바로 무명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미역감따입니다. 이것이 순 우리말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한자에서 비롯됐습니다. 바로 목욕에서 비롯됐는데요. 거기서 발음상 미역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미역감따를 줄여서 미역감따라고도 표현하죠. 자, 죄인을 사형에 처할 때 목을 치는 사람을 바로 망나니라고 하죠. 순 우리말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한자에서 왔습니다. 망량이라고 하는 도깨비 괴물의 뜻의 망량에서 왔습니다. 군대에서는요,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 대해서, 중죄인에 대해서는요, 목을 치는 사람이 있는데 회자수라고 하거든요. 그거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망량에서 망량이, 망냉이, 그 다음에 망나니로 바뀌었습니다. 사글세란 말 잘 아시죠? 그 전세 말고 사글세란 말이 있는데 이것은요, 한자에서 왔습니다. 삭월세가 되겠습니다. 매달 사용료, 집세를 지불하는 계약을 바로 삭월세라고 하는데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 사글세라고 표현을 한 것이죠. 사냥 또한 한자에서 왔습니다. 산행에서 바로 사냥이 비롯됐습니다. 아마 발음상의 변화로 사냥이 된 것 같습니다. 흔히들 정의 없고 매몰찬 사람을 매정한 사람이라고 하죠. 매정하다는 어디서 왔을까요? 마찬가지로 한자에서 왔습니다. 무정하다에서 왔습니다. 정의 없다는 뜻이죠. 정의 없이 매몰찬 모습을 바로 무정하다고 했는데 매정하다고 표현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잘못된 한글의 유래를 알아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쓰면은 잘못된 것이라도 표준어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찐개찐이란 말은 잘못된 말인데 이것도 나중에 혹시 표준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도찐개찐은 도긴개긴의 뜻입니다. 그래서 윷놀이에서 도로 남의 말을 잡을 수 있는 거리거나 개로 남의 말을 잡을 수 있는 거리로 별반 차이가 없다는 뜻이고요. 거기서 거기 아니면 50보 100보라는 뜻인데요. 도긴개긴을 쓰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찐개찐이 잘못된 말임에도 불구하고 미래에는 표준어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잘못된 한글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